편의점의 드론 배달 서비스, 그 시작과 현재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편리함의 상징인 편의점이 하늘길까지 열었다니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드론 배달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시죠. 드론 배달은 처음에 기술적 실험의 일환으로 시작됐습니다. 2016년 미국 아마존은 첫 상업용 드론 배달을 성공적으로 시연하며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후 여러 나라에서 드론 기술을 활용해 배송 시간을 단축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됐는데요. 편의점 역시 이런 흐름에 발 빠르게 합류했습니다. 한국에서는 2021년 GS25가 제주도 우도에서 드론을 이용한 물품 배달을 성공적으로 시도했습니다. 이는 도서 지역이나 교통이 어려운 곳에 물품을 신속히 전달하기 위한 테스트였는데요. 당시에는 주로 간단한 생필품이나 음료를 배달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드론 배달 기술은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배터리 성능, GPS 정밀도, 그리고 날씨 대응 능력이 향상되었죠. 특히 한국에서는 2023년 편의점 CU와 GS25가 드론 배달 서비스를 상용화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예를 들어 도시 외곽 지역에서 드론을 활용해 음료수 도시락 같은 간편식을 10에서 20분 만에 배송하는 서비스가 큰 호응을 얻었죠. 한편 드론은 친환경 배송 수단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 차량 배달에 비해 탄소 배출량이 적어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떨까요? 드론 배달은 여전히 제한적인 서비스로 운영되고 있지만 점점 더 많은 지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드론 배송 관련 규제를 완화하고 드론 비행 구역을 확대해 이를 활성화하려는 계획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한 AI 기술과 연계해 고객의 주문에 따라 최적의 경로를 실시간으로 계산하는 기술도 도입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드론이 아파트 베란다나 사무실 창문까지 배달하는 모습도 상상해볼 수 있겠죠? 드론 배달은 단순히 물건을 빠르게 배송하는 것을 넘어 물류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편의점 전망과 미래, 앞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편의점의 변화와 수익화 전략, 브랜드별 순위와 미래 혁신입니다. 안녕하세요. 편돌이 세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자주 이용하는 편의점, 그 미래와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편의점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장소에서 다양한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다룹니다. 1. 현재 편의점 시장의 현황과 점포 순위. 2. 미래 편의점의 변화와 수익화 전략. 3. 주요 브랜드의 경쟁력과 차별화 포인트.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편의점이 어떻게 우리의 생활을 바꿀지 명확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일부 현재 편의점 시장의 현황. 1. 국내 편의점 시장의 규모. 한국에는 현재 약 5만 개 이상의 편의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점포 밀집도는 세계적으로도 매우 높은 수준이며 이는 도시와 지방의 차별화된 니즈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2. 주요 브랜드별 점포 순위 2024년 기준. 1위 CU 16,000개 이상. BGF 리테일이 운영하며 트렌드에 민감한 제품 구성으로 경쟁력을 유지 중. 2위 gs25 15,000개 이상. GS 리테일이 운영하며 청년층을 겨냥한 감각적인 매장 디자인과 niche market, pet food, 비건 상품 공략이 강점. 3위 세븐일레븐 11,000개 이상. 롯데그룹 계열로 일본 본사를 기반으로 한 기술력과 안정성이 특징.
4위 이마트24, 6,000개 이상. 신세계 그룹의 편의점 브랜드로 대형마트와 연계된 물류 시스템이 강점. 3. 현재 매출 주요 품목. 도시락, 간편식, 음료, 스낵 등 전통적인 인기 상품 외에 프리미엄 간편식, 비건 도시락, 친환경 제품 등이 부상 중입니다. 최근에는 편의점 배달 서비스와 택배 등 비판매 서비스도 매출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4. 기술 도입 현황. 무인 계산대, 스마트 매장, 빅데이터 기반 상품 관리 시스템 등이 도입되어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2부 미래 편의점의 변화 트렌드. 1. 무인화와 자동화의 가속화. 완전 무인 매장, gs25, 세븐일레븐 등이 이미 시범 운영 중. AI 기반 운영, 재고 관리, 고객 맞춤형 프로모션 제공 등으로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 로봇 배송, 일부 지역에서 드론이나 로봇 배송이 테스트 중이며 앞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2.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진화. 편의점은 이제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생활 밀착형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소, 미래형 충전 허브로 진화 가능. 미니 물류센터, 당일 배송 및 지역 물류 허브 역할. 서비스 통합, 은행, 세탁, 택배, 소형 공유 오피스까지 확장. 3. 건강 and 친환경 트렌드 반영. 건강식품 확대, 프리미엄 간편식, 비건 도시락, 고단백 간편식 등이 지속적으로 출시 중. 친환경 운영 강화. 재활용 가능한 포장재 사용. 유통기한 임박 상품을 할인 판매하는 앱과 협력. 태양광 발전 등 친환경 에너지 도입. 4. 지역 맞춤형 편의점 모델 등장. 도시형 편의점, 빠른 회전율의 상품과 배달 서비스 강화. 농촌형 편의점, 로컬 특산품 판매, 소규모 물류 허브 역할. 5. 이커머스와의 결합. 편의점이 온라인 쇼핑과 배달을 연결하는 거점으로 진화. 쿠팡, SSG, 배달의 민족과 같은 플랫폼과의 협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부 수익화 전략과 브랜드별 차별화. 1. 멀티 플랫폼 전략. 하나의 점포에서 다양한 서비스 제공, 전기차 충전, 카페, 물류, 푸드코트 등이 결합된 복합 공간으로 변신 가능. 2. 고급화된 상품 라인업. 프리미엄 HMR, 가정 간편식. 일반 도시락에서 벗어나 호텔 수준의 품질을 자랑하는 고급 도시락 출시. 비건, 글루텐 프리 제품. 건강을 중시하는 소비자층을 겨냥한 제품 확대. 3. 데이터 기반 마케팅. 빅데이터를 활용해 개인화된 할인 쿠폰 제공. 예, 지난달 5회 이상 구매한 고객에게 도시락 1+1 제공. 4. 브랜드별 미래 전략 비교. CU 해외 시장 확장, 특히 동남아시아 공략 중. 지역 특화 매장 운영으로 locality 강조. GS25 콜론. 스마트 매장 확대와 친환경 상품 강화. 펫 푸드 및 청년 창업자 지원 프로그램 활성화. 세븐일레븐. 일본 본사와 협업을 통해 AI 및 로봇 기술 적극 도입. 이마트24 콜론. 대형마트와의 시너지 효과 극대화. 프리미엄 간편식 및 와인 매출 증가. 오늘은 편의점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편의점은 기술, 서비스, 제품의 모든 면에서 혁신을 이루며 단순한 소매점이 아닌 생활 밀착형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편의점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 것 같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